물이라도 드세요.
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런데 남편분은 집에 안 계세요?
아, 모르고 오셨어요?
예? 뭘 모르고? 저희가 결례를 범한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
아, 아니에요.
아, 모르고 왔습니다, 진짜. 네.
아니, 괜찮아요. 3개월인가 좀 지나서부터 상태가 많이 악화되더니 결국 저희 남편 장례식장에도 안 왔어요. 뭐 고맙단 말도 없었고. 뭐 저희가 그분한테 보상을 바라거나 뭘 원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 왜 우리 남편이 그렇게 목숨까지 걸면서 그랬어야 하나 싶고 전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돼요.